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삼월 칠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폭 확대하는 부산. 우야꼬 우야뭐 좋노. 자, 부산의 낙폭이 조금 더 커졌어요. 왜? 대구의 낙폭이 조금 더 커졌거든요. 가장 분위기가 좋았던 대전도 낙폭을 제법 키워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근래에 가장 분위기 좋은 울산도 낙폭을 약간 키웠네요. 부산 전세는 멀쩡해 보이죠. 전세는 멀쩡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대구의 뒤를 아니 따를 수가 없을 것이다. 세종시, 세종시 보이시죠? 자, 이 수도권하고는 좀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대구를 따라오면 어떻게 되느냐? 예, 미분양의 무덤 대구, 대구 어, 만 삼백 개 정도 미분양이 있는데요. 어떤 일이 지금 발생했냐 하면은 할인 분양, 어느 정도 할인 분양을 하냐 하면 집집마다 이런 거 기억나시죠? 집집마다 이렇게 노랗게 붙여놓은 플래카드 또 그렇게 잔뜩 붙어 있습니다. 근데 알고 보면 빈집도 굉장히 많다. 자, 한 사억 후반대의 집을 한 이십 퍼센트 할인 분양합니다. 거의 일억 가까이 빼줍니다. 그래서 기존 입주민들의 반발이 심한 것이 대구의 현재 모습이다. 자, 부산 미분양 삼천삼백 개, 대구에 비하면 많이 부적죠. 하지만 작년에 갑자기 미분양이 이천 개에서 쭉 늘어나는 모양새죠. 이제 분양을 하는 족족 이제 미분양의 늪으로 빠져들게 될 겁니다. 아마. 분양을 잘 안 하면 그나마 다행이죠. 분양하는 족족 그렇게 바뀌어 나갈 것이다. 또 부산의 문제는 뭐냐? 미분양의 개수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준공의 미분양이 부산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자금 어, 경색에 걸리게 되는 건설사는 할인 분양에 나서게 될 것이다. 자, 쿠팡 알리 지속적인 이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규제책. 앞으로 호재는 뭐 저런 미분양 주택을 샀을 때 양도세, 비과세, 음, 이 정도의 혜택 정도나 있지 딴 건 그닥 없습니다. 그게 좀 트렌드가 살짝 바뀌는 모양새가요. 집에 이제 올인하는 분위기가 아니죠. 이제 노후를 대비해야 될 때입니다. 돈 꼬라박아 놓고 어, <laughs> 그렇게 나올 게 많이 없어요. 예, 월세나 이런 수익률들이 돈 투입 대비 그닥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은행에 넣어두나 집을 사가지고 있으나 집 사가지고 있으면 생각보다 속 시끄러운, 속 시끄러운 일도 좀 제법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어, 투자에 목을 매지 않아도 되겠다. 나중에 또 좋은 시절이 오면은 또 제가 어, 지금 분위기 좋아지네요. 거래량 살아나네요. 매도 물량 많이 감소하네요. 어, 또 이렇게 뭔가 또 시그널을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아니다. 내년도 아니다. 내후년도 일단 아니다. 지금 현재 어, 규제나 금융 규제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당장 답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매도 물량 오만 삼천오백 개. 예, 올해 최고 수준하고 비슷하죠. 예, 장, 어, 어제는 오만 사천 개가 넘어갔었고요. 어, 지금 그래도 작년 최고 수준을 계속 넘어서 있는 그런 상태. 이 물량이 해소되지 않는 다음에는 어, 미래가 그렇게 밝지는 않다.
전세 물량은 다시 좀 주-, 내림세가 멈추고 주춤합니다. 월세 물량도 내림세가 멈추고 조금 주춤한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 물량이 계속 쌓여가면 전월세 물량도 뒤따라 늘어납니다. 지금 대구가 먼저 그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어, 부산도 그 뒤를 따를 확률이 농후해 보이죠. 자, 거래량 구십팔 건. 일월에 거래가 많았다. 역대 요 초록색 평균, 최근 뭐 칠 개년 정도 평균을 보면은 삼월 달로 갈수록 거래량이 많아지니까 삼월에 많아질 것이다? 아, 아닙니다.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또 다른 모습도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말할 기회가 한번 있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거래량 지금 옆에 같이 비슷한 날짜들과 같이 견줘봤을 때 엘에이치 도움이 없었다면 삼월에 거래 신고 속도도 어, 썩 빠른 편이 아니다. 지금 천사백 건 정도의 거래량 모습 보여준대요. 어, 이거 천칠백까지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거래량 천칠백까지도 나올 수도 있겠다. 일월 달에 거래량은 천구백, 천칠백, 천육백? 이렇게 되면 이제 올해 분위기는 거의 정해졌다고 보면 안 되겠습니까? 수십억짜리 아파트 거래되는 게 굉장히 이제 희소해졌죠. 예, 자, 대형 평형 제껴놓고 국평 중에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이제 이 년차, 이 년차 채우고 나면 이제 매물 나와야 정상입니다. 이거. 자, 평당 일 제곱미터당 천만 원, 일 제곱미터당 천만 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삼환 골든뷰 센트럴파크, 요 근래 거래가 조금, 조금 있네요. 이십칠 퍼센트. 삼환 골든뷰 센트럴파크, 요거는 이십 퍼센트. 육억 이상 대형 평형 제껴놓고, 자, 요것도 소형 평도 에스케이뷰 힐스도 제껴놓고 십칠 퍼센트, 거제 센트럴 자이는 삼십삼 퍼센트, 오십구 평형. 이 거래 보십시오. 거래가 아예 없었거든요. 이거 와, 대단하네. 백 퍼센트 어, 전고점 회복했네. 이렇게 생각하면 완전 오산이죠. 이 기간 동안 넘들 다 오를 동안 이렇게 좀 희소한 평수들은 거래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하락률 생각해보면, 따지고 보면 비슷합니다. 센텀 이편한세상 삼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대형 평형 삼십, 이렇게 어, 육억 위로 올라가기는 굉장히 힘들다. 어, 그런 것도 보여주고, 요 아랫단 요거 요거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요거 요게 지금 대구 부산의 평균적인 하락 모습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되고, 조금 덜 빠져 보이는 것들 그러면 빠질 자리가 더 있겠나? 어, <laughs> 아니면 오를 때 못 올랐나? 뭐 저마다 이유는 있겠죠. 그냥 요거 지금 시장 분위기라고 계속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평당 천만 원, 천삼백만 원? 어, 대구는 요런 정도의 입지에 있으면 가격이 평당 천만 원이거든요. 예. 부산이 어, 시장 가치를 이미 다 반영한 가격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것이지, 어, 부산이 더 많이 떨어졌다? 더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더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더 많이 떨어질 자리는 남아있는 것 같다.
오래된 곳들, 오래된 곳들 가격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요. 예, 좀 층수 일, 이, 삼 층까지는 하락률 조금 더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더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이 정도 평균적인 모습. 사 층 치고는 이십구 퍼센트면 많이 할인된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기왕에 살 거면은 이 정도 할인율, 지금 사야 된다면, 안 사도 된다면 뭐 전세 한 바퀴 더 돌아도 될 정도로 시장은 그렇게 급변하지는 않습니다. 급변하지는 않습니다. 급변하려면 물량이 소진되고 거래량이 폭발해줘야 되는데 그 어디를 봐도 거래가 폭발할 그런 조짐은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 빠지는데 보면은 가격 잘 지키네 하는데 보면은 어, 평당 천만 원 하는 곳, 그런 곳들은 조금 잘 버티는 것도 보이고, 삼억 아래쪽은 생각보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거 하락 포지, 음, 이렇게 건당 거래량이 많이 떨어지는 건 엘에이치 때문에 지금 일부 이런 현상이 좀 있고요. 거래량 어, 좀 N자형 패턴, N자형 패턴 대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아마 지금 용수고 거래량이 많아졌니 적어졌니 아무리 뭐 이야기를 해도 거래량 한 달에 만 삼천 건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이 삼천 건 정도, 어, 삼천 건 정도 수준은 넘어서 주고 난 다음에 거래량이 많니 적니 논해야 될 텐데, 지금 이제 뉴노멀의 시대가 왔죠. 네, 뉴노멀의 시대가 왔습니다. 거래량 삼천 건 구경하는 거는 야, 언제 다시 삼천 건의 거래량을 구경할 수 있을지. 물론 가격 조정이 많이 이루어진다면 그런 거래량이 다시 나타날 수 있겠죠. 근데 아직 근시일 내에는 그런 일이 나타나기가 좀 힘들어 보인다. 싼 아파트들 거래가 조금 더 비중도가 좀 올라갑니다. 엘에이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자, 부자들, 이 하나의 척도죠. 예, 돈 많은 사람들, 정보력 좋은 사람들, 어, 머리 좀 굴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움직임. 이 사람들 비싼 아파트 치고 나갈 때 같이 따라가면 묻어가도 되거든요. 비싼 아파트 치고 나갈 때 묻어가도 어느 정도 한 반은 따라가는데 지금은 스물스물 죽어갔잖아요. 지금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아니죠. 예, 요것도 어, 참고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떨어졌다 했을 때 이미, 이미 분위기는 어, 이때 이십삼 년 이때 대선 이후에 아, 특, 아, 대선 죄송합니다. 특례, 특례가 한창 힘을 발하던 그 시절 또 막차다. 이때 막차다. 특례 끝나고 나면 집 못 산대 지금 어, 그런 시절 이제 지나갔습니다. 생각보다 뉴스에서는 지금 신생아 대출 관련해서 이야기가 없어요. 돈을 얼마나 한 달이 지났는데 뉴스가 나올 때도 훨씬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뉴스가 안 나와요. 그만큼 돈 안 쓰고 있다는, 음, 그걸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네 건. 요때 지금 거래 신고 안 되고 조금 누락되고 지나가 버리는 게 있는데, 있는 것 같은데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금 거래 신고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요거 나중에 거래 신고가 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지 확인되면 분양 가격과 어, 지금 프리미엄 정도나 이런 것들도 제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거래는 갈수록 줄어드는 거죠. 예, 요렇게 초록색 덩어리들 보시면 갈수록 전세 거래는 줄어드는 시기로 간다. 그럼 전세 물량 늘어나는 거 아마 눈으로 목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좀 쌓였던 물량들, 좀 뒤늦게 신고되는 것들, 거래 실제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전월세 비중도 아무리 전세 사기니 뭐니 해도 지금 못 올라가고 있죠. 쭉쭉 올라가주면은 이것도 하나의 또 아파트 가격을 띄울 수 있는 요인이 되는데, 정말 지금은 집 살 사람 다 샀다. 이사 갈 만한 사람도 다 갔다. 뭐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시장은 경색되어 보이네요. 자, 평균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 수준. 네, 이 정도까지. 요것도 이제 조금 내려, 내려가는 모양새. 요거 이 년, 이 년, 이 년 닮은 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월세 거래가 또 딱히 많은 것 같지도 않고. 전체 임대거래 한번 체크해 보면 되겠죠. 전체 임대거래도 지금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신고되었다고 보면 될 텐데요. 그렇게 또 확 많은 느낌까지는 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